강준이 친구가 나와서 다니엘 2장 15절에서 16절까지 조금 어려운 단어가 있으니까 우리 오늘은 뭐 번거지 스타일로 <laughs> 우리 준이가 하네요. 자, 우리 마지막은 아멘으로 화답해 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laughs> 왕이 그대 아래 물으이드레 왕이 명령을 어찌 그리 하니 아래 온 게 그리 다니엘이 알리매 다니엘이 들어가 왕께 구하리 시간을 주면 왕께 그 해석을 알려드리니라. 다니엘 2장 15절 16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 방언으로 막 한 것 같아요. <laughs> 자, 우리 준이 너무 잘했죠? 박수 한번 쳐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이 예언한다 그랬더니 오늘 준이가 예언한 것 같아요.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 주님의 자녀들 이렇게 현장에서 함께 찬양하고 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예배 시간에는 무엇보다도 성령이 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어린 영혼들 청년 장년에 이르기까지 말씀을 듣고 보고 세상에 증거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또 세상에 나가서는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세상을 섬기며 이웃들에게 유익을 끼치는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양옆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박 집사님 현우 쪽은 쳐다보질 않네요. 우리 다시 우리 요 앞에 분들을 이렇게 인사할게요. 건강합시다 인사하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이게 또 은근히 부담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인사가. 그래도 축복하는데 저는 또 자기에게 돌아오는 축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계속 지금 다니엘서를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니엘서를 보는 것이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에게 가장 시적절한 말씀으로 함께 하시죠. 가장 필요한 말씀으로 지금 우리를 먹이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왜 하나님께서 지금 저희 교회에게 다니엘서로 말씀하시는가? 지난 1장에 보면은요, 우리가 우리의 힘과 정력을요, 좀 불필요한 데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우리 성도님들이 엉뚱한 데 힘쓰지 않기를 원하는 거예요. 다니엘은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간 이 바벨론에서 하나님이 왜 나를 이곳에 보내셨지? 오해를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해를 하면은요, 엉뚱한 데 힘을 쓰게 돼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낸 것은 특별한 미션이 있어서다. 바벨론에서 쿠데타를 일으켜서 유대인 정권을 창출하리라. 이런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비밀 조직 만들고 사람 섭외하고 무기 만드느라고 힘쓰지 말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거죠. 오히려 하나님은요, 다니엘과 세 친구에게 원하시는 것은 바벨론 왕 밑에서 직장 생활하라는 거예요. 법도 잘 지키고 세금도 따박따박 체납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곳에 있는 동료들과 잘 어울려 살라는 거지요. 다만 그들과 동화되지 말고 빛과 소금처럼 살라는 거지요. 현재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가요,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한 15%는 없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기독교 인구는 더 줄었습니다. 전에는요, 교회가 갑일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교회가 을에 을에 을입니다. 사람들은요, 기독교가 큰 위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자꾸 이런 상황만 바꾸려고 노력합니다. 묘수를 씁니다. 교회의 권리를 찾는 일에만 몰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다니엘서는 말하는 겁니다. 나라를 바꾸지 말고 너 자신을 바꾸라고. 갑이 되어서 갑질할 생각하지 말고 제대로 된 을로서 살아내라. 이것이 다니엘서가 말하는 것 아닙니까? 이 시대에 적합한 사람으로 훈련받으라고 다니엘서는 말하는 겁니다. 저는 오늘 다니엘서를 배우면서요, 우리 사랑하는 새벽교회 성도님들이 다니엘처럼요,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되시길 바랍니다. 어디 가나 유익을 끼치는 그런 좋은 사람들 되시기를 축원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면은요, 느부갓네살 왕에게 찾아온 악몽입니다. 우리 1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느부갓네살이 다스린 지 2년이 되는 해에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마음에 번민하여 잠을 이루지 못한지라. 잠이 보약이라고 하지요. 그래서 사람들은요, 잠을 잘 자면 꿀잠 잤다고 그런 겁니다. 꿀잠 잔 그날에는요, 정말 화장도 잘 먹는 것 아닙니까? 하루 종일 상쾌하지요. 그렇지만 잠을 설치는 날에는요, 그날은 뭘 해도 불만인 거예요. 나 건드리지 마, 한판 붙자, 이것이 얼굴에 써 있는 거지요. 제가 지난 주일부터요, 아버지가 심장수술 때문에 천주교의 핵심인 서울성모병원에 제가 일주일 동안 간병인으로 들어갔어요. 이 천주교인들이요, 제가 개신교 목사인지 아는지 엄청 괴롭힙니다. 좀 일주일 동안 잠 잘만 하면은요, 찾아와서 아버지 주사 놓고요, 또 잠 좀 들면은요, 또 와서 붕대 갈고, 또 간이 침대는 얼마나 작은지 제가 등치는 이만한데 조그만 간이 침대에서 허리가 아파 죽겠는 거예요. 그리고 이 천주교인들은요, 히터를 트는지 여름인데도 더워 죽겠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 잠을 제대로 못 잤는데 어제 제가 제 얼굴을 보니까 한 5년 이상은 늙어버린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이 느부갓네살 왕의 마음을 알게 된 거예요. 지금 보면은요, 느부갓네살 왕 2년째 일어난 일입니다. 이것은 지난 1년 동안 정권 교체 후에 조금 안정기를 찾은 후에 일어난 일인 겁니다. 바벨론 같은 제국에서요, 이 정권이 들어서고 1년이 얼마나 바쁩니까? 누우면 아마 바로 코 골고 자고 너무 힘들고 지쳤을 거예요. 꿈 꿔도 기억 안 나는 것이 1년 아닙니까? 그런데 2년째가 되자 이제 국정이 조금 안정화된 겁니다. 정복 사업도 착착 진행되고 포로들 무상교육하는 이 시스템도요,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자고 일어나니까 그날의 꿈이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 겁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드림즈라고 복수로 나와 있죠. 여기 보면은 이 느부갓네살 왕이요, 여러 종류의 꿈을 꾼 게 아니라 한 종류의 꿈을요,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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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해서 꾼 거예요. 무슨 신상이 있는데 여러 종류의 재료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이게 돌에 맞아서 부서지는 꿈을 날마다 꾸는데 이 느부갓네살이요, 자고 일어나면 침대가 축축하게 젖어 있고 하루 종일 기분이 좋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 꿈 꾸기가 싫어서 잠을 못 자는데 잠만 들면 이 꿈이 자꾸 자꾸 꾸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게 귀찮고 짜증이 나는 거죠. 옛날에 나이트메어라는 공포영화 아세요? 꼭꼭 숨어라, 프레디가 온다. 잠만 자면 그 녀석이 나타날 거야. 너는 영원히 잠에서 깨지 못할 거야. 아이들은요, 잠자면은 프레디가 쫓아온다고 해서 잠 안 자려고 하는데 아이들이 늘 졸린 것 아닙니까? 악몽에 사로잡힐까봐 지금 느부갓네살 왕은요, 잠을 못 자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느부갓네살 왕은요, 얼마 전에 이집트를 이겼습니다. 주변의 정적들을 다 제거했어요. 나라에는 인재가 넘칩니다. 해결 못할 일이 없는데, 그러나 이 악몽은요, 도저히 이길 수가 없는 거죠. 우리에게도요, 늘 악몽 같은 시간들이 있지 않습니까? 잊어버리고 싶은데 잊어지지 않는 악몽 같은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해결해 줄 사람을 찾는 것이 우리 인생 가운데 중요한 거지요. 그런데 이 대단한 권력을 가진 사람도 이 꿈 때문에 찾아온 번민을 해결할 수 없어서 이리저리 방황하고 있는데 이 악몽을 해결해 줄 분이 누구냐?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소경이었던 바디매오는요, 태어나면서부터 악몽이에요. 눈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만나고요, 이 악몽에서 벗어나는 것 아닙니까? 12의 혈루증 걸린 여인은요, 이 혈루증 고치느라고 병원에 돈 다 대놓고 정말 예배도 못 드리고 사람들에게 숨어 다니고, 그런데 예수님 만나자마자 딸아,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 악몽의 끝이 된 것 아닙니까? 저는 이 예배 시간에 악몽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악몽 같은 시간들이 있습니까? 우리를 잠 못 들게 하는 그 악몽들이 있습니까? 우리 예수님 만나시고요, 이전 것은 다 새롭게 되는 놀라운 역사들 일어나기를 축원하겠습니다. 두 번째 보면은요, 느부갓네살 왕은요, 이 악몽을 해결해 줄 사람들이 생각났어요. 전쟁과 정치는 내가 전문가지만 이 꿈까지는 내가 해결 못하겠다. 그렇지, 내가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고 지금 세금 써서 학교도 세우고 월급도 주지 않았는가? 그래, 꿈 전문가들을 부르자. 그래서 박수, 술객, 점쟁이, 갈대아 술사, 이제 이 사람들이 밥값할 때가 온 거라고 다 불렀습니다. 이 젊은 애들이 오면은요, 궁합이나 봐주던 사람들이, 이사날짜 점 찍어주던 사람들이, 로또 번호나 찍어주던 사람들이 이제야 제대로 된 일을 하게 된 거예요. 이들은 위기는 기회다. 그리고 왕을 찾아왔습니다. 우리 5절부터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 몸이 쪼개질 것이며 너희의 집을 거름덩이로 만들 것이요. 왕이 내건 조건은요, 무시무시하지요. 이 꿈을 해석하지 못하면 삼족을 멸하겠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 느부갓네살에게 있어서 이 꿈은요, 너무 싫은 문제였던 거예요. 주변에 이집트보다 싫은 것이 바로 이 악몽이었죠. 그런데 이것은요, 뭐 갑질하는 게 아닙니다. 이 느부갓네살이요, 이것을 해결하는 사람에게 또 엄청난 것을 줍니다. 우리 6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보이면 너희가 선물과 상과 큰 영광을 내게서 얻으리라.
잘못하면 삼족이 멸하지만 그렇지만 잘만 하면은요, 부와 명예와 권세가 따르게 됩니다. 아마 이 술사들은요, 속으로 쾌재를 불렀을 거예요. 그들은 자신이 있었습니다. 왕의 위기는 나에게 기회다. 그동안 내가 그렇게 밤을 새가면서 공부했던 것, 그 꿈풀이 책 나는 다 외우지 않았는가? 내가 돌을 닦았던 것이 이제야 빛을 보게 되었구나. 이번에 왕의 가려운 부분을 긁어주고 보너스도 받고 명예도 받고 집도 바꾸고 차도 바꾸자. 이 사람들은 서로 서로를 쳐다보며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겠죠. 그런데 왕의 미션이 발표됩니다. 이게 블라인드 오디션이에요. 보통 블라인드 오디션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요, 얼굴은 보여주지 않는 거죠. 그런데 목소리는 들려줍니다. 목소리를 들으면은요, 센스 있는 사람들은 몇 초만 듣고, 아, 이 사람은 이 사람이 분명합니다, 이렇게 맞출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왕의 블라인드 오디션은요, 희한한 게 있어요. 모습도 보여주지 않고 또 뭐도 안 들려주는 거죠. 목소리도 들려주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맞춰보라는 거예요. 꿈을 이야기하지 않고요, 꿈을 해석하라는 겁니다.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문제 아닙니까? 어떻게 이것을 맞힐 수 있겠습니까? 이 술사들은요, 이제 죽은 몸이죠. 그리고 이 술사들에게 느부갓네살 왕이요, 또 결정적인 말 한마디를 합니다. 우리 8절부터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가 나의 명령을 내렸음을 보았으므로 시간을 지연하려 함이로다. 너희가 만일 이 꿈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를 처치할 법은 오직 하나이니 이는 너희가 거짓말과 망령된 말을 내 앞에서 꾸며 말하여 때가 변하기를 기다리려 함이라. 이들은요, 왕에게 와서 좀 이렇게 좋은 말로 넘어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왕이여, 꿈에 똥을 밟았습니까? 이것은 대풍년입니다. 재물운이 있는 겁니다. 꿈에 거북이가 나타났습니까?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무병장수할 것입니다. 이렇게 그냥 대충대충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왕은요, 그런 말을 딱 차단해 버리는 거죠. 그런 거짓말 했다가는 너희는 당장에 죽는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에도요, 큰 위기가 없을 때 목사들이요, 그냥 성경에서 좋은 말들만 뽑아다가 축복의 말들만 했어요. 복 받으십시오, 건강하십시오, 영육간이 강건하십시오. 그런데 지금 이 위기의 시대에는요, 그런 축복의 말이 필요한 게 아니라 뭐죠? 나의 심령을 정확하게 해석해주는, 나의 상황을 해석해주는 그런 말들이 필요한 때가 아닙니까? 지금 이 술사들은요, 진짜 위기 가운데 자기들이 할 말이 없다는 것을 지금 깨달은 거죠. 덕담이나 하고 보너스 받으려던 그 마음으로 왔는데 이 왕은요, 화가 났습니다. 그리고 시간을 끌지 말라는 거예요. 시간은요, 이들의 편이 아니었던 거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제일 두려운 것이 무엇입니까? 시간이 그냥 가는 것 아닙니까? 시간이 가면은요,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으니까 시간 가는 거 제일 두려워하는 거죠. 그래서 세월이 가면 가슴이 터질 듯한 이런 노래나 부르는 것이 세상 사람들이죠. 세상 사람들은요, 시간이 간다고 해결되는 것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은요, 시간이 우리 편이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요, 다니엘이 이제 마지막으로 시간이 내 편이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좀 길지만 천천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때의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러 나아가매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에게 물어 이르되 왕의 명령이 어찌 그리 급하냐 하니 아리옥이 그 일을 다니엘에게 알리매 다니엘이 들어가서 왕께 구하기를 시간을 주시면 왕에게 그 해석을 알려드리리다 하니라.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2년이니까 다니엘이 들어간 학교가 3년짜리입니다. 3년 6학기인데 아마 지금 한 3학기나 4학기 다니는 학생 정도인 거예요. 그런데 이 전공 몇 개 들은 아이가 뭐라고 하죠? 나에게 시간을 달라는 겁니다. 시간을 주면은 내가 이 왕의 마음을 시원하게 할 꿈과 해석에 대해서 이야기하겠다는 겁니다. 사람들은요, 시간이 가면 우리는 다 죽을 거야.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야. 하루속히 급하게 빨리 도망치든지 그냥 왕 앞에 납작 엎드리든지 뭘 해야 된다고 마음이 조급한데 다니엘은요, 시간을 달라고 합니다. 이 문제는 내가 풀 수 없지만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사람을 내가 신을 알고 있으니까 내가 가서 물어보겠다는 거예요. 말하자면 작전 타임을 부르는 것 아닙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이 시간이 없을 때 중요한 것은요, 잠깐 멈추고요, 하나님을 만나는 작전 타임을 가지셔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있을 때요, 무언가 마음이 급하고요, 조급하고 뭔가 행하려고 하면 일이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때는요, 작전 타임을 불러야 되는 거죠. 저는 2022년도 오늘이요, 우리 성도님들에게 작전 타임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작전 타임 시간에 뭐를 하느냐? 우리 17절부터 읽어볼게요. 시작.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앞에서 우리는 작전 타임을 불러야 된다고 했어요. 시간아 잠깐 멈춰라. 내가 뭐 좀 하고 올게. 이 뭐 좀 하는 게 뭐죠? 이 시간에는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다니엘은 작전 타임을 부른 후에 기도했습니다. 다니엘도 위기를 당하죠. 다니엘이라고 위기를 피해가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는요, 작전 타임을 걸 줄 아는 유능한 감독이었던 거예요. 작전 타임을 건 후에 사람들 모여서 이제 기도하기 시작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에게 위기가 왔습니까? 그런데 왜 여러분들은 작전 타임을 걸지 않습니까? 왜 지금도 마음 가운데 바쁜 마음 가운데 있습니까? 이 시간 오늘 우리 성도님들 마음 가운데 있는 이 급한 마음들을요, 작전 타임을 거시길 바랍니다. 작전 타임을 걸면은요, 이렇게 건다고 하더라고요. 농구에 보니까 윗손하고 아랫손하고 이렇게 겹쳐서. 그런데 우리의 작전 타임은 뭐죠? 기도손 아닙니까? 우리가 기도손을 잡으면은요, 하나님께서 그때 역사하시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다니엘은요, 혼자 작전 타임에서 혼자 계획 세우고 기도한 게 아니라 뭐죠? 친구들을 불러놓고 함께 기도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기도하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위기를 이긴 사람들은요, 다 작전 타임을 걸고 기도한 사람들이죠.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작전 타임 걸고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마치면은요, 저는요, 오늘 새가족 환영회가 굉장히 의미 있는 게 우리에게 작전 타임에서 같이 기도할 동역자가 늘어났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우리 성도님들이요, 여러분 생각하면서 꼭 기도할 줄 믿습니다. 작전 타임 걸고요, 내 혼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의 멋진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오늘 이 시간 다니엘 때 성전이 무너졌죠. 성전은 무너졌지만 사람들이 손잡고 기도할 때 이것은 성전에서 기도하는 것보다 더 효과적인 것 아닙니까? 오늘 우리가 한마음으로요, 작전 타임 딱 걸어놓고 시간아 멈춰라, 세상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에게 시간을 좀 주십시오. 작전 타임을 딱 건 다음에요, 함께 기도하면 이 위기 우리가 못 이길 거 없지 않습니까? 저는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이런 작전 타임에 귀한 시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작전 타임 한번 걸겠습니다. 세상에선 이렇지만 우린 뭐라고요? 손 잡고 우리 잠시 기도하실 때 나에게 악몽과 같은 일이 있어요. 늘 생각나는 악몽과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까? 나에게 악몽과 같은 사건들이 있었습니까? 나의 뇌리를 늘 스치는 그 악몽과 같은 시간들, 내가 이거를 넘어가야지 내가 마음이 편하겠는데 내 힘으로는 도저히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럼 뭐를 해야 될까요? 작전 타임 걸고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해결해 달라고. 그럼 하나님 해결해 주십니다. 나의 위기들을 생각하면서 이 시간 잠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세상 일에 바빠서 분주하다가 마음의 끈을 놓았을 때 생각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를 무시하고 나를 꼭 이기려고 하고 나에 대해서 험담하던 그 악몽과 같은 사람들, 내가 안 되면 박수치는 사람들, 또 하나님 아버지 내가 정말 잊혀지지 않는 실수들이 있어요. 사건들이 있어요. 내가 이 실수만 하지 않았으면 지금처럼 살지는 않았을 텐데, 하나님 내가 잠 못 이루는 그 악몽과 같은 시간들이 있습니다. 내가 늘 힘듭니다. 하나님 내가 그때를 늘 회상하며 후회합니다. 그런데 어쩝니까? 내가 이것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 악몽과 같은 시간을 우리 하나님 아버지 찾아오시는 분이 있다는 거 꼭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위기의 시간에 너무 서둘르지 않고 일하지 않고 이제는 작전 타임을 걸고 하나님 세상에 나에게 조금만 시간을 달라고, 기도할 시간을 달라고, 형제 자매들과 모일 시간을 달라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작전 타임을 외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기만을 이 시간 바라옵고 기도합니다. 오늘 이렇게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이렇게 기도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다니엘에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있었고 모세에게는 아론과 훌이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이렇게 좋은 기도의 동역자들을 허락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이 위기를 이기게 하신다는 놀라운 일들 하나님 아버지 계획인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이제는 믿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이제는 믿고 모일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기만을 주여 이 시간.